어서 오세요.
어, 왜 있어?
여기 우리 동생 집이라, 이촌 동생이라.
에?
동생 집이라.
동생 자랑 한마디 해봐.
<laughs> 어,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이십삼 년 전에 이십삼 년 됐거든요.
예. 예.
그때만 해도 함양 상징이 까치였어요.
아, 함양 시, 뭐라, 시, 뭐, 시, 시조새라 하나, 무슨 새라 하나.
길, 길조 뭐 그런 식으로.
아, 함양의 새.
군조지, 군조.
군조. 함양의 새가,
이게 지금 이십 년이 넘었고.
까치로 알고 있어요.
아, 까치였다.
그래가지고 그냥 까치 식당 하면 되겠다 하고 그래서 까치로 했어요.
음. 아,
어쨌든 부지런해야 되고 깔끔해야 되고 친절해야 되고 세 가지는 기본 맞아야 될 거예요.
예. 어, 세 가지만 지키라, 일단은. 예.
예. 불을 켜서 달궈야지요. 소독이 되지요. 떡이 없어요. 주세요. 주세요.
<laughs> 평소에 그렇게 상냥하게 얘기해요? 떡이 없어요?
아닌데요.
<laughs> 떡 빨리 안 갖고 온나 이러는.
<laughs> 아닌데요. 떡이 없어요.
응.
안 바쁠 때만 그래.
음.
어,
아, 이게 기본 딱 여기에.
네.
어.
이게 한 이 인분 정도입니다.
음.
이 인분이 사백 그램이거든요.
음.
네, 그냥 대충 넣고. 아유, 별로 힘든 게 없으니까 딸을 시키지.
음. 음.
너무 좁아갖고.
이 닭갈비, 어, 제일 맛있는 게 몇 분 정도예요, 이게 보통?
이 인분입니다. 십오 분이에요.
아.
십오 분 돼서 드시면 최고 맛있는 시간이에요.
근데 사장님, 이게, 이게, 이 보통 가정집은 이런 무쇠가 없잖아.
네, 후라이팬에 볶습니다. 온, 네, 온파간 후라이팬에 그냥 저희가 주시는 거 더 크기만 하면 돼요.
아, 그래.
아무것도 안 넣고.
아, 포장해서 가는 분도 있어요?
네, 네, 많아요. 포장 많아요.
아, 포장을.
서울까지도 갑니다.
아, 포장.
서울까지도 택배로 보내줘요. 제가. 그냥 택배 저기는 안 하는데 아는 집에서 꼭 원하시면 보내드려요.
음. 음.
그래, 고정으로 갖다 드시는 분이 있거든요.
음.
근데 이거 생걸로는 저 거창 진주 쪽은 많이 가갑니다.
음. 이게 이제 기본 세팅.
예.
이게 그렇게 잘 팔리대, 이거.
음, 동치미입니다.
아.
이제 매우면 이 국물 먹고 이게 궁합이 맞답니다.
어. 아, 무하고, 동치미하고.
네, 무하고 이 닭갈비하고.
음.
야, 이거 올 여름에 폭염인데 얼마나 땀을 뺐을까, 우리 사장님.
말도 못하지요.
아이고, 그래서 지금 말도 못 하시네.
예. <laughs> 올여름같이 진짜 땀 많이 흘렸을 거예요.
예. 어.
올해는 그래 저거.
근, 어, 근데 더운데도 이렇게 까치식당에 오는 이유가 뭘까, 사람들이?
어, 우리 손님들이 너무 착하신 분들이라서요.
맛있어서 그러지.
착하신 분들이라서 그래요.
아, 여긴 착한 사람들만 오는 데구나.
네. <laughs> 다리, 다, 닭 다리살입니다.
아, 다리살.
네.
아. 야, 이게 뭐 닭다리 몇 개 먹는 거야?
다른 부위는 안 써요.
몇 개 먹겠네, 그러면 이게. 그죠? 이렇게 되면.
음, 이 인분에 그거는 이제 크기가 작으면 한 이 인분에 여섯 개 정도 올라가고, 크면은 이제 닭이 좀 크면 네 개, 다섯 개 정도 올라가고 그럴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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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기에 따라 틀려요.
아,
이제 고기가 다 익으면 고기 드세요 합니다.
아, 그때 먹어야 되네.
네네.
말을 잘 들어야 돼.
우리 집, 우리 집 손님들 말 잘 들어요.
말을 <laughs> 말을 잘
아, 그래서 착한 사람이네.
아마. 자, 고기 드세요.
예. 크다. 내가 갈란데. 음,
입에 뭐?
아이고, 고기가 이 맛이 맛있는 닭갈비면. 아이고. 이걸 많이 먹었다. 죽이주네. 닭갈비 맛이 진짜.
닭갈비 하면서 이렇게 둘이 포즈 취한 적은 많이 없죠?
없어요.
어, 어색하네.
아마 전혀 없어요.
<laughs> 어, 전혀 없어요.
어디 없지?
그럴 일이 없잖아요.
어, 요거, 요거 잘 남겨놔야겠네.
아마.